이런 경우는 좀 다시 빼서 이렇게 조금 헐겁게 안에 있는.
2022년부터 저희 건축사님께서 필리핀 해비타트와 함께 이 주민분들을 위한 교육 문화시설 건축 프로젝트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2013년도에 필리핀 전역을 강타한 혹시 슈퍼 태풍 하이얀 기억하세요?
아, 기억해요, 기억해요.
그때 이제 많은 분들이 임시 거주지로 이전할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 오시면 보셨듯이 정부 측에서 이렇게 주민분들한테 거주지를 마련해 주기는 했는데 아이들을 위한 교육 문화 시설은 거의 전무한 상태라고 합니다.
아, 그럼 원래 여기가 전부 다 폐허 지역이었던 거예요?
폐허지역이었어요.
아, 진짜.
내가 바라는 그런 세상은
어린아이들은 빨리 크거든요. 그런 지원들이 없으면 그런 공백기를 가진 상태로 청소년이 되거나 어른이 되거든요. 그러면 그 친구들은 사회에 기여할 기회가 없어진다든지 나가서 또 어떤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비용의 문제가 아니고 시간의 문제다. 빨리 이런 것들을 더 지어줘야 된다. 실제로 여기 사는 이제 부모님들이 굉장히 고마워해요. 굉장히 고마워해요.
I'm not expecting that that kind of typhoon was already damages all the houses in the islet of the Panangatan. Then I'm so very sad. Then the losing of my house.
그 당시에 마치포 크라이스퍼 재단에서 땅을 샀고 그쪽에 살게 했죠. 어린이들은 그냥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자라나고 있었거든요. 그거를 보고 저희가 어린이 도서관 같은 걸 지어줬거든요. 제가 갖고 있는 기술이나 지식으로 그런 아이들한테 그런 시설들을 만들어주고 그게 제가 여기서 고생하지만 기쁜 거예요.
저희가 이뤄야 될 목적이 혹시 있을까요?
오늘 오신 동안은 3일 동안, 3일 만에 이제 주요 구조부와 골조를 다 세우는 겁니다.
3일 만에요?
네, 3일 만에.
아니, 뻥치지 마세요.
아, 진짜로.
이게 말이 돼요, 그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우리가 건물을 지으려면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특히나 이런 재해 지역에서는 그런 기술자 부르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냥 주민들이 자체적으로 지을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핸드 드릴, 전기 드릴만 가지고 modular 방식으로 10일 만에 지을 수 있게 디테일들을 다 풀었어요.
드릴만 있으면 네.
그리고 건축에서 중요한 부분 중 하나가 설계인데 웹에서 본인이 직접 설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약간 과학상자처럼 집을 만들 수 있는 거네요?
네네네, 그런 식이에요. 네네, 그런 식이에요. 그래서 지난번에 반타얀에서 지을 때도 그 주민들이랑 같이 지었는데 그분들이 다 어부들이었어요. 핸드 드릴 어떻게 다룬지도 모르고 그래서 처음에 가르쳐 주면서 다 지었죠. 오늘 하실 것은 기초 위에 커넥터들이 양쪽에 있고 이 기둥들,
혼자 들 수 있어요?
네, 8kg에서 10kg 정도 됩니다.
8kg에서 10kg.
네.
가볍네.
거리를 맞춰가지고 먼저 조정을 해놓으면 여기에 볼트 구멍이 딱 맞아요.
네네네네네.
네, 그래서 볼트 구멍에 이 볼트를 끼워가지고 고정을 하면은 됩니다. 다 되고 나면 똑같은 부재를 올리면 이제 기둥이 되는 거죠.
아, 기둥 세우기.
시간만 많으면 혼자 해도 하겠다.
그러니까.
혼자 해도 돼요.
엄청 편한 거네.
야, 진짜 이거 3일이면 뚝딱 하겠는데요?
다리미 사면 되면 굉장히 거의 집같이 돼버려요. 검지손가락 누르면 조여지고 엄지로 누르면 풀리거든요.
네.
이렇게 껴서 쭉 조이면은 그대로 그냥 결속이 돼요.
아,
결속했다가 잘못되면은 그냥 이걸로 그냥 풀면 돼요. 쉬워요.
알겠습니다.
예. 봅시다.
오, 무겁다. 오, 좋네.
네. 오늘의 미션은 이 바닥 만들기입니다.
네. 네.
밑에 부분에 플레이트를 연결하는 구멍이 있어요. 네, 여기를 먼저 고정할게요. 네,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바닥에 나무를 깔아보겠습니다. 오늘 하는 바닥 만들기가 사실 손이 많이 가요. 많이 가고 좀 힘들 겁니다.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제가 한번 시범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네네.
가시죠.
야, 뭐 이런 걸로 집을 지어.
자, 이 목재를 벤더와 저 끝에 엣지 벤더까지 연결을 합니다.
네.
여기 보면 구멍이 있습니다.
아, 네네네네네.
드릴로
아.
네, 이것도. 그러면 요거 두 개, 두 개씩 박으면, 예.
두 개, 두 개씩 박으면 돼요. 박아서 밑에 고정해서 계속 설치하시면 돼요.
이건 뭐 이지하네.
아.
고맙습니다.
아. 지금 일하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세요, 지금?
아, 이분들이 반타얀 분들인데 예전에 태풍으로 집을 다 잃었어요.
네. 네.
다 잃어가지고 필리핀 해비타트하고 다른 NGO에서 집을 다 지어줬어요. 그래서 그때 같이 일했던 분들이에요.
아.
자, 오늘의 미션은 어제 못한 부분을 더 하시는 거죠. 벽을 만들어야 돼, 벽을.
네.
네, 벽을 만들고 이 바닥에 발판을 만드시는 것까지가 오늘 미션입니다. 그게 끝나면 천정에 timber 걸리는 거. 그거까지 하면 오늘 성공이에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입니다.
자, 가자! 자, 마지막 다 왔다, 이제. 진짜 마지막이다.
화이팅 화이팅! 진짜 찐막! 화이팅 화이팅! 밑에 조심하고.
이걸 잡고. 야!
끝났다!
와! 야, 이걸 해냈어.
잘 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